자, 이항정리 n이 자연수일 때 a 플러스 b의 n승을 전개한 것을 뭐라고? 이항정리라고 이야기합니다. 되겠습니까? 항 몇 개짜리? 두 개짜리. 자, 그러면 a 플러스 b의 n승을 a 플러스 b 곱하기 a 플러스 b 곱하기 해서 어디까지? a 플러스 b 총 몇 개? n개 있는데 내가 얘에서 뭘 선택하고 a랑 b 중에 하나 선택하고 얘도 a에서 b 선택하고 얘도 a, b 선택하는 거잖아. 맞지? 그럼 결국 우리가 a의 네모승, b의 세모승을 만드는 건데 네모 더하기 세모 해서 결국 얼마가 돼야 되는 거야? n승이 돼야 되는 거지. 이해됩니까? 그럼 우리는 이렇게 생각하면 얘는 뭐예요? 어, 중복조합이죠. 앞에 적히는 게. 맞니? 그럼 얘는 어떻게 돼요? 이 에이치 엔 이렇게 생각할 수 있나? 얘들아 이해됩니까? 어. 이렇게 생각을 해도 되고 되겠습니까? 이게 첫 번째 생각이에요. 두 번째 생각은 어떻게 또 생각할 수 있지? 어, A 만약에 우리가 A의 네모승, B의 세모승을 결국 생각을 하면 A, B, A, A 뭐 이렇게 B, B 막 이렇게 놓는 건데 맞니? 선택을 해가지고 얘들아 이해됩니까? 그러면 A가 몇 개 있고 네모개 있고 B가 몇 개 있고 세모개 있을 때 그 말을 뭐 하는 거야? 배열하는 방법이죠. 맞죠? 얘들아 이해되니? 그렇게 생각해도 돼. 결국은 내가 여기 n개 중에서 몇 개? A를 네 봉에 선택해버리면 나머지는 무조건 뭔 거야? B가 돼야 되는 거죠. 맞죠? 그럼 n개 중에서 몇 번? 네모번 선택을 해버리면 되겠습니까? 무조건 뭐가 되는 거야? 얘가 되는 개념이죠. 맞죠? 이 책에서 풀이하는 건 몇 번째 방법? 두 번째 방법으로 가는 겁니다. 되겠습니까? 어, 우린 이렇게 일반적으로 하는 거니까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요. 뭐 삼항정리, 뭐 다항정리, 뭐 가긴 가는데 우리는 이항정리가 중요한 거니까 항 두 개짜리 됐습니까? 그때 앞에 적히는 거. 그래서 우리는 A의 뭐 세모승, B의 네모승이라고 할 때 여기 적히는 게 뭐라고? n개 중에서 A를 기준으로 몇 번? 세모번 선택한다. 이렇게 생각하면 끝이라고요. 되겠습니까? 어. 그때 얘네들을 다 뽑아가지고 따로 모아놓은 거. 얘네들을 우리는 뭐라고? 이항계수라고 이야기합니다. 되겠습니까? 음.
자, 그 다음에 쌤은 개인적으로 이 파스칼의 삼각형이 그닥 중요, 중요하다고 생각 안 하거든? 알겠죠? 파스칼의 삼각형이 굳이 중요한 게 아니라 요 밑에 있는 요 식이 중요한 거죠? 얘들아, 맞니? 우리가 계속 배웠던 식으로 적으면 n 마이너스 일 combination r 더하기 n 마이너스 일 combination r 플러스 r 마이너스 일은 얘는 뭐라고? n combination 얼마? r 이렇게 되는 식이니까 이 식이랑 이 식이랑 같은 식이잖아요. 맞죠? 어, 얘가 중요한 의미니까 그래서 곰마가 여기 파스칼의 삼각형에서 나온다 뭐 이런 의미예요. 알겠죠? 어, 그닥 파스칼 삼각형이 그닥 중요한 것 같진 않아요. 오케이? 음. 어. 선생님 개인적인 생각에는. 음. 자, 그래서 뭐 hockey stick 패턴 뭐 이렇게 배웠잖아요. 맞죠? 어. 안 나와요, 시험에? 학교 내신에 나오지만 뭐 우린 결국 수능이니까. 개념 삼 번 얘 한번 볼게요. 이항계수의 성질. 자, 얘가 만들어지는 내용이 여기 설명이 밑에 돼 있잖아요. 맞죠? 음. 자, 일 플러스 x에 n승을 전개를 하면, 자, 첫 번째 우리 책에 있는 식대로 얘기하면 상수부터 얘기하면 일을 n번 선택하고 x를 몇 번? 영 번 선택하면 얘잖아요. 맞죠? 됐습니까? 그 다음 오름차순을 그냥 적은 거예요. 그럼 n combination 일에 일과 x를, x를 한번 선택하면 일은 얼마? n 마이너스 한 번인데 일을 여러 번 곱해봤자 얘는 얼마니까? 일이니까 그럼 정리해서 우리 바로 적으면 얘는 n combination 제로고 더하기 얘는 n combination 일에 x 맞니? 그 다음 n combination 이의 x의 제곱 이렇게 가겠죠. 맞죠? 그럼 쭉 마지막에 가면 n combination n의 x의 몇 승? n승 이렇게 될 겁니다. 되겠습니까? 자, 그때 이 식에 x에 얼마를 대입한다? 일을 대입하면 좌변은 어떻게 돼요? 이의 n승은 일 대입하면 이항 계수만 남겠네요. 맞죠? 얘네 다 더하는 거예요. 그럼 n combination 제로 더하기 n combination 일, n combination 이 쭉 다 해서 어디까지? n combination n까지 다 더하는 겁니다. 됐습니까? 어, 이게 첫 번째 식이고요. 두 번째, x equal 이번에는 마이너스 일을 대입해요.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좌변은 얼마가 되죠? 영이 되고요. 그럼 얘는 얼마? n combination 제로. 그 다음 얘는 마이너스 n combination 일. 그 다음에 더하기 n combination 이. 이렇게 쭉 가겠죠? 얘들아, 되겠습니까? 어. 지금 순서는 그대로인데 하나씩 뭐 뿔마가 나오면 되겠습니까? 얘는 x equal 얼마를 대입한 거야? 마이너스 일을 대입한 겁니다. 되겠습니까? 자, 그러면 얘네 둘을 뭐해서? 더하기 해서 그럼 기역에 니은에 그럼 기역 니은 기역 더하기 니은을 하면 식이 어떻게 되죠? 이의 n승은 홀수들은 다 뭐 할 거야? 날라갈 거고 두 배에 얼마? 얘가 짝수가 몇 개씩? 요렇게 두 개씩 있겠죠. 이해됩니까? 그럼 결국 이로 나누어 주면 얘는 어떻게 돼요? 이의 엔 마이너스 일 승이 되고 이렇게 되겠죠. 됐습니까? 자, 그러면 우리 이의 엔 마이너스 일 승 더하기 이의 엔 마이너스 일 승은 얼마예요? 이의 n승이 되죠. 맞죠? 그럼 홀수들도 똑같이 어떻게 된 거야? 어, 홀수들도 n combination 일 더하기 n combination 삼 해서 이렇게 될 거라는 거 되겠습니까? 여기까지? 어. 자, 여기까지가 기본적인 거고요. 자, 이제 두 가지 액션을 취할 거예요. 첫 번째는 미분을 한번 해볼 거고요. 두 번째는 적분을 한번 해볼 거예요. 되겠죠? 한 다음에 숫자 대입하는 건 똑같아요. 되겠습니까? 일을 대입하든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든. 그러면 일단 미분 한번 해볼게요. 얘 다 지워도 되죠? 적혀 있는 거니까. 어. 자, 얘는 다 적혀 있는 거니까. 그래서 여기 책에는 아예 없네요. 자, 그럼 첫 번째 얘 자체를 좌우변을 일단 미분부터 해볼게요. 미분하면 어떻게 되죠? n에 일 플러스 x에 얼마? n 마이너스 일 승이고 상수 미분하면 사라지고 얘는 얼마? n combination 일 이렇게 될 것이고요. 맞죠? 그 다음에 얘는 미분하면 이에 n combination 이에 차수 하나 줄어들 것이고, 맞니? 그럼 중간에 여기 있는 세 번째 거는 n combination 삼에 x의 세제곱이잖아요. 맞죠? 얘들아 맞니? 그러면 얼마 얘는? 삼 곱하기 n combination 삼의 x의 제곱 되겠습니까? 그럼 제일 마지막 항은 얼마? n의 n combination의 n의 x의 얼마? 마이너스 일. 이 식의 x equal 똑같이 얼마를 대입하자? 일을 대입하자. 일 대입하면 어떻게 되죠? n 곱하기 이의 얼마? n 마이너스 일 승은 맞니? n combination 일 더하기 이 곱하기 n combination 이, 삼 곱하기 n combination 삼 쭉 해서 어디까지? n 곱하기 n combination n 이렇게 된다는 거. 되겠습니까? 어. 자주 안 나오긴 하지만 알아두세요. 미분해서 뭐 대입한 거예요? x equal 일 대입한 거예요. 됐습니까? 어. 그 다음 두 번째는 적분이라고 이야기했는데 그냥 적분이 아니라 정적분이에요. 알겠죠? 어, 자, 그러면 이거는 바로 여기다 적을게요. integral 영에서 일까지 정적분 때릴게요. 됐습니까? 얘도 똑같이 integral 영에서 어디까지? 일까지 전부 다 정적분 때릴 겁니다. 되겠니? 어, 그러면 얘 정, 적분하면 어떻게 돼요? 적분하면 m 플러스 일분의 일에 맞아요? 그 다음 얼마? 일 플러스 x에 얼마? m 플러스 일 승 이렇게 되는 거 맞니? 얘에다가 영에서 어디까지? 일까지. 됐어요? 그러면 얘 적분하면 어떻게 돼요? n combination 제로에 x 되겠죠? 맞죠? 그럼 얘는 얼마? 똑같이 영에서 어디까지? 일까지 될 건데 결국은 적분 다 해서 영에서 일까지 집어넣으면 되는 거잖아요. 맞죠? 더하기 얘 적분합시다. 어떻게 돼요? 이분의 일에 n combination 얼마? 일의 x의 제곱 맞니? 그 다음에는 얘는 얼마? 삼분의 일에 n combination 이의 x의 세제곱. 그럼 쭉 가면 마지막에는 얼마? 얘 하면 m 플러스 아, m <coughs> 얼마 돼요? m 플러스 일이가 n 되잖아. 아, 이거 m 플러스 일 되네. 어, m 플러스 일분의 얼마? 일에 맞아요? 어, n combination n의 x에 얼마? m 플러스 일 승. 여기에 똑같이 영에서 어디까지? 일까지. 됐습니까? 이 상황에서 똑같이 x를 뭐 대입한다? 일 대입하면 됩니다. 되겠습니까? 정적분에서. 오케이? 그 식까지도 여러분들이 오늘 집에 가서 다 마무리하세요. 알겠죠? 되겠니? 어. 자, 다시 미분하는 거 하나랑 영에서 일 사이 뭐 하는 거? 정적분 하는 것까지 여러분들이 해가지고 오세요. 내일. 알겠어요? 그 식 내일 맞는지 안 맞는지 확인할 테니까. 자, 그 다음 하나 더. 어렵지 않을 거니까 여러분 이미 내가 다 해줬어요. 자, 우리 지금 아까 전에 여기 이 번 식이 잠깐 보면 그냥 숫자인데 뿔마가 반복되는 거 있었잖아요. 맞죠? 짝수만 있었으면 전부 다 뭐예요? 플러스 다 같은 부호고, 맞나? 홀수만 있으면 다 같은 부호였습니다. 맞나요? 근데 이런 경우가 있단 말이야. n combination 제로 빼기 n combination 이 더하기 n combination 사 빼기 n combination 육.
이렇게 짝수만 모여 있는데도 불구하고 뿔마가 아니라, 아, 그 플러스만 계속 유지된 게 아니라 뿔마가 있는 경우가 있거든? 되겠습니까? 얘는 어떤 경우죠? 혹시 배웠니? 응? 어, 복소수예요. 자, 그러면 우리는 일 플러스 i의 뭐 n승 할까요? 예, 할게요. 그럼 얘는 식이 어떻게 되죠? 일 플러스 i의 제곱에다가 뭐 하는 거예요? 제곱에다가 이분의 n승 하는 거하고 똑같잖아요. 맞죠? 그러면 일 플러스 i의 제곱은 누군데? 일 플러스 i의 제곱은 이 아이잖아. 맞니? 얘들아 맞아요? 어, 이 아이에 그럼 얼마? 이분의 n승 이렇게 될 거니까 그때 얘 n의 숫자에 따라서 얘가 실수가 되기도 하고 뭐가 되기도 하고 순허수가 되기도 하고 달라집니다. 맞나요? 따라와요? 자, 그러면 그때 우린 얘를 실제로 전개하면 x 대신에 아까 전에 뭐가 들어가는 거예요? i 들어가는 거하고 똑같죠? 맞죠? 그럼 얘는 어떻게? n combination 제로에 플러스 n combination 일에 아, n combination 이에 i 제곱 n combination 삼에 i에 이렇게 갈 거예요. 맞나요? 그때 얘를 우리는 실수부하고 플러스 i 묶고 허수부로 나누어서 한번 적어 볼게요. 맞나요? <coughs> 그럼 얘는 뭐예요? 실수. 얘도 실수. 이렇게 될 거잖아. 맞지? 그럼 얘는 어떻게? 그럼 제로고 i 제곱은 얼만데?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얼마? n combination 이 이렇게. i 사승은 n combination 사. <coughs> 되겠습니까? 이렇게? 그럼 허수부는 여기 나오면 얼마? n combination 일. 그럼 얘는 마이너스 n combination 삼. 되겠니? 자, 두 개씩 홀짝 이렇게 떨어짐에도 불구하고 갑자기 뿔마가 반복되면 일 플러스 i의 거듭 제곱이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되겠죠? 그때 숫자에 따라서 뭐 얘가 영일 수도 있고요. 혹은 얘가 영이 될 수도 있고. 되겠습니까? 이해되나요? 음. 자, 그러면 우리 뒤에 실제로 문제 푸는 거 한번 해볼게요. 자, 여러분들 뭐 다 연습이 필요한 거고 한데, 자, 우리 백이십오 번 한번 풀어볼게요. 시작해보세요. 자, 얘에서 엑스케이의 계수부터 먼저 한번 구해볼게요. x의 k승의 계수 어떻게 되죠?
총 몇 번? 열아홉 번 중에 맞나요? 지금 현재 우리가 x가 k만 나오면 이는 몇 번 나와야 되는데? 십구 마이너스 k가 돼야 되고, 맞죠? 오케이? 그럼 얘는 k 이렇게 되는 거잖아, 맞지? 그러면 우리는 x의 k승의 계수란 건 얘 전체가 뭐예요? K의 계수죠, 맞죠? 그럼 x의 이번에 얼마? K 플러스 일의 계수는 얘는 어떻게 돼요? 십구의 combination x가 k 플러스 한 번이면 이렇게 되고, 그럼 이는 몇 번이에요? 어, 십구 마이너스 k 플러스 일을 해줘야 되니까 얘는 얼마? 십팔 마이너스 얼마? K 이렇게 돼야 되겠네요. 맞습니까? 그럼 이 두 개의 계수 중에 누가 더 커야 된다고? 얘의 계수가 얘보다 뭐하다? 크다 이렇게 돼야 되는 거잖아. 얘들아 맞니? 어, 그럼 요거 날릴게요. 그러면 자, 이의 십구 마이너스 k랑 이의 십팔 마이너스 k랑 나누기 해야 되잖아. 얼마로 나눌 거야, 양변을? 십팔 마이너스 k가 더 작은 숫자잖아요. 맞죠? 십팔 마이너스 k로 나누면 얘는 일이 되고 얘는 얼마가 돼요? 이가 되겠죠. 맞아요? 그 다음 n combination R의 기본식은 뭐죠? N factorial, n 마이너스 r factorial, r factorial 이 식이잖아요. 맞죠? 얘를 그대로 대입합시다. 그럼 이 곱하기는 앞에 놔두고, 그럼 십구 combination K면 얼마? 십구 factorial 맞나? 그럼 십구 마이너스 얼마? K factorial. 그 다음 얼마? K factorial. 됐어요? 얘가 더 커야 됩니다. 그럼 얘는 어떻게? 똑같이 십구 factorial. 그럼 얘에서 얘 뺀 거 얼마? 십팔 마이너스 K factorial. 그 다음에 얼마? K 플러스 일 factorial. 맞나요? 자, 우리 예전에 뭐 수업할 때 다 들었을 거예요. 오 factorial을 어떻게 오 곱하기 사 팩 이렇게 생각하는 게 중요하다고 이야기했었습니다. 맞나요? 그럼 우리는 생각할 건데 얘는 숫자 하나씩 하나씩 줄여야 될 거니까 십구 마이너스 k 곱하기 얼마? 십팔 마이너스 k factorial 이렇게 될 거니까 얘랑 얘랑 뭐예요? 날라가요. 맞니? 그 다음 k 플러스 일 factorial은 k 플러스 일 곱하기 얼마? K factorial이잖아. 맞지? 얘랑 얘랑 뭐예요? 날라가요. 그리고 십구 팩, 십구 팩은 똑같으니까 날라가고. 맞니? 그럼 좌변에 남는 식은 얼마? 십구 마이너스 k분의 얼마? 이가. 그 다음에 얘는 얼마? K 플러스 일분의 얼마? 일. 됐습니까? 얘 넘기고 넘겨서 식 정리하면 되겠습니까? 그럼 k는 뭐보다 크다고?
삼분의 십칠 이렇게 나온대. K는 삼분의 십칠보다 크다고. 되겠습니까? 얘들아 맞아요? 그럼 최소값은 얼마요? 육 되겠네. 되겠지? 음. 이렇게 정리하시면 됩니다. 어. 자, 그 다음에 나는 별로 어렵지 않게 느껴지는데 여러분들한테 어려울 수도 있으니까 백사십이 번 한번 해볼게요. 백사십이 번 해보세요. 얘들아 볼게요. 얘 상수에 오십사가 되려면 얘 어떻게 선택해야 돼요? 앞에 거 몇 개? 두 개, 뒤에 거 몇 개? 두 개 선택하면 되니까 앞에 거 두 개 선택하면 A제곱 나오고 뒤에 거 선택하면 일 나오잖아요. 맞죠? 그러면 사 combination 이에 A제곱 확률 얼마? 오십사 이렇게 생각하면 되죠. 맞죠? 이해되니? 어, 그러면 사 combination 이는 얼만데? 육. 그럼 하면 구 A는 얼마? 삼. 쉽게 나올 거고요. 백사십이 번 우리가 익숙해져야 되는데 얘들아 이게 상수항이 x제곱 항이 나오는 거 상수항 나오는 거 똑같은 개념인데 여기에서 x제곱 항이 나와요 안 나와요?
안 나와요.
얘는요? 안 나옵니다. 알겠죠? 우리가 이걸 경험적으로 여러분들이 앞에 거 문제 풀면서 나와야 돼요. 여기서는 x제곱 항이 안 나오고 여기서 x제곱 항 나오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앞에 거 두 번 곱해야 되고요. 맞죠? 여기서 x제곱 항이 나오려면 여기 세 개, 얘 하나 이렇게 나와야 되고요. 그럼 여기는 얼마? 이 combination 얼마? 이. 그럼 여기서는 삼 combination 얼마? 사 combination 일인가? 얘들아 맞니? 그 다음 얘는 얘 몇 개 나오고 네 개 나오고 얘 두 개 나오니까 육 combination 얼마? 이 해도 되고 사 해도 되고 상관없잖아요. 맞죠? 요 숫자들은 뭐 해주면 돼? 더해주면 됩니다. 그냥 단순하게 생각하는 거예요. 알겠죠? 자, 경험에서 나오는 거니까 연습을 좀 하셔야 됩니다. 알겠죠? 자, 그 다음에 항 두 개짜리 곱하기 돼 있는 거 한번 해볼게요. 뭐 다 별표 두 개짜리잖아요. 맞죠? 다 별표 두 개짜리인데 백사십칠 번 한번 해볼게요. 해보세요. 빡쇼? 이해 안 되니? 어디서? 자, 일반식 만들어지는 건 돼요? 여기 차수, 여기 몇 차? 우리가 여기서 몇 차 만들어야 된다고? 아, 이 전체에서 삼 차인데 여기 이 차랑 이거 곱하는 거야. 여기서 몇 차? 일 차. 되겠습니까? 첫 번째? 그럼 일 차 되려면 여기 R차고 요만은 얼만데? 계수만 바라보는 거야. X의 몇 승이야 얘는? 마이너스 이 승이잖아. 여기도 마이너스 이를 곱하면 이 알 마이너스 팔. 이해돼요? 얘네 둘이 더해서 몇 차? 일 차 되는 거. R이 얼마? 삼. 됐어요? 그럼 계수는, 앞에 계수는 얘 얼마? 일. 맞아요? 그럼 R이 삼일 때 삼을 집어넣으면 계수는 여기 얼만데요?
사 씨 삼에다가 여기는 계수 일이니까 필요 없고 얘 A의 몇 승? 일 승인 거니까 A. 요게 일 차 계수 하나. 이해돼요? 그 다음에 얘랑 얘랑 곱해서 삼 차 나오려면 여기서 몇 차 나와야 되는데? 사 차 나와야 되잖아. 맞지? 그럼 얘 사 차 나오려면 쉽잖아요. 앞에 거 몇 번 곱해야 돼요? 네 번 곱해야 돼요. 맞죠? 그럼 얘는 얼마? 사 combination 사가 되겠죠. 이해됩니까? 그리고 앞에 계수 숫자가 얼만데? x분의 일이 마이너스 일 했으니까 마이너스 일 곱하기 얘잖아요. 맞죠? 얘랑 얘랑 더해서 얼마가 돼야 된다고? 칠. 되겠어요? 이해되니? 어. 자, 그럼 나머지 문제는 여러분들이 풀고요. 야, 백오십일 번. 지금 쌤 체크하는 거 백오십 번, 백오십일 번. 자, 백오십 번, 백오십일 번, 백오십이 번까지 요거 오늘 세 개 풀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푸세요. 자, 백오십 번부터 볼게요. 자, 삼 차 계수 찾는 거니까 여기서는 안 나오잖아요. 맞죠? 여기서 안 나오고 여기서 기준으로 하면 세 번 중에 세 번 다 누구 선택해야 돼? X 선택해야 되니까 얘는 얼마? 삼 combination 삼. 그 다음에 얘는 어떻게 해야 돼요? 네 번 중에 X 몇 번? 세 번 선택해야 되니까 사 combination 얼마? 삼. 그 다음은 다섯 번 중에 X 몇 번 선택해야 돼? 오 combination 삼. 맞니? 이까지 해가지고 어디까지? 열두 번 중에 X 몇 번 선택해야 돼? 얘 선택해야 되는 거죠. 맞니? 그럼 우리는 얘 공식 써먹으려면 누구예요? 엔 마이너스 일 combination R 더하기 엔 마이너스 일 순서대로 하면 combination R 해서 얘는 얼마? n combination R 이렇게 된다고요. 맞죠? 그럼 얘 숫자를 뭘로 바꿔줘야 돼요? 사 씨 사 이렇게 해도 돼요. 어차피 일이잖아요. 맞죠? 그럼 얘네 둘이 하면 뭔데요? 오 씨 사. 맞죠? 그럼 얘네 둘이 하면 뭔데요? 육 씨 사. 그럼 잘 봐요. 오랑 하니까 육 씨 사 나왔잖아요. 맞죠? 그럼 마지막에 얘랑 하면 얼마 나와요? 십삼 씨 사 이렇게 나오겠네요. 되겠습니까? 그러면 십삼, 십이, 십일, 십, 사, 삼, 이, 일. 얘 약분하면 십이 되고 이 약분하면 오 되고. 아, 그러면 오십오 곱하기 십삼 하면 얼마?
십오. 아, 칠백.
칠백십오. 되겠습니까? 이렇게 되겠니? 이 공식이에요. 그냥 결국은 할 수 있겠습니다. 오케이. 자, 그 다음 백오십일 번.
자, 숫자 바뀌어 나오면 여러분들이 많이 헷갈려 하는데, 자, 얘 이엔이라 생각하지 말고 얘 n이라고 생각해요, 얘들아. 됐어요? 근데 전부 다 누구만 있어요? 짝수만 있어야 되는데 지금 하나 없죠? 누구 없어요? 아, 엔씨 영 없어요. 그럼 엔씨 영 더해주고요. 그럼 여기도 똑같이 얼마예요? 엔씨 영을 더해줘요. 됐습니까? 그럼 얘는 어떻게 해야 된다고? 전체 다 더하면 이엔승인데 그 반틈이었잖아요. 맞죠? 요렇게 되는 거란 말이야. 얘가 얼마라고? 오백십이잖아요. 맞죠? 근데 아까 n 대신에 난 누구 써야 돼요? 이엔 써줘야 되니까 여기 이엔 써주면 돼요. 이제 드디어. 됐습니까? 그러면 이에 얼마? 이엔 마이너스 일 승이 얼마? 오백십이면 이의 몇 승? 구 승. 그럼 n은 얼마요? 오. 되겠습니까? 어. 자, 그 다음에 자, 백오십이 번도 같은 문제예요. 근데 한 번 더 생각하는 문제죠. 자, 얘 볼게요. 지금 오십 이하의 자연수 n 중에서 k equal 일부터 n까지 다 더한 요마가 얼마가 돼야 된다고? 삼의 배수가 돼야 되는 거는 우린 얘부터 신경 쓸게요. 얘를 먼저 계산합시다. 맞습니까? 난 여기에다가 뭐 더하기 엔씨 제로를 하나 해주면 맞나요? 그러면 이 식에다가도 더하기 똑같이 뭐 해줘야 돼? 엔씨 제로를 더해줘야 되겠네? 맞니? 그럼 임마식이 뭔데요? 엔씨 제로부터 엔씨엔까지 다 더하면 이의 몇 승? n승. 됐습니까? 그럼 얘 다시 한 번 더 넘어오면 되잖아요. 맞죠? 그럼 결국 한 번 더 해주고 빼주는 거니까 나중 되면 여기다가 엔씨 제로 한번 빼줘도 상관없잖아요. 맞죠? 음. 그럼 결국은 시그마 k equal 일부터 n까지 그 다음 엔씨케이라는 녀석은 이의 n승 얼마? 얘는 일이니까 얘잖아요. 맞죠? 얘들아 맞니? 음. 자, 그럼 오십 이하의 자연수니까 n equal 얼마부터? n equal 일이면 어떻게 돼요? 일이면 얘는 얼마? 일이잖아요. 맞죠? 삼의 배수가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n equal 이면은 돼요? 안 돼요? 이의 제곱이니까 얘는 삼이니까 얘는 오케이 되네요. 맞죠? n equal 삼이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칠이니까 안 돼요. n equal 사면은 돼요. 얘는 얼마? 십오니까. 아, 해보니까 n이 얼마일 때? 짝수일 때 다 뭐예요? 되는 거죠. 규칙성 찾는 겁니다. 되겠습니까? 추론하는 문제니까. 아, 그러면 일부터 오십까지 중에 짝수는 다 되는 거니까 n은 얼마? 스물다섯 개. 되겠니? 자, 똑같은 유형이고 백오십삼 번은 문장을 식으로 고치는 거니까 여러분들 한번 해보시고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되겠어요? 어.